대구시의회 제275회 정례회 시정질문에서 코로나19에 대한 대구시의 미숙한 행정능력에 대한 시의원들의 질타가 쏟아졌습니다. 이시복 의원은 먼저 코로나19 때문에 악화된 대구시 재정 문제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특히 신청사 건립기금 회수와 대구 경북관광회 행사 재추진 계획, 2차 긴급생계자금 재원 마련 방안 등을 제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대구의 숙원 사업인 신청사 건립 추진을 위한 청사 건립기금 600억 원을 통합관리기금으로 예탈함에 따라 시민사회 일각에서는 신청사 건립 추진 계획에 지장이 생기는 것은 아닐지 우려하는.
지방채를 발행한다거나 사업 시기를 조정해야 하는 불가피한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것 또한 유념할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로서는 우리 시는 신청사 건립 사업을 당초 일정과 계획대로 추진하겠다는 방침에 변함이 없다는 말씀을 다시
김동식 의원은 재난안전대책본부와 코로나19 비상대응본부 업무가 중첩돼 행정혼선이 야기된다고 지적하고 재난대책비 집행이 지연된 원인과 방지대책을 밝히라고 주문했습니다.
감염병 긴급대책비의 경우 긴급한 상황에서 행안부의 집행 독려도 있었으며 특별재난지역 재난대책비의 경우 3월 26일에 2차 교부까지 끝났음에도 집행계획은 4월 9일에 가서야 확정되어 확보된 예산이 적시적으로 집행되지 못하여.
경위를 불문하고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저희들의 부족함도 있었지만 사실관계가 다른 비난과 오해도 있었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혜정 의원은 신천지 교회에 대한 구상권 청구와 법적 책임에 대한 대처 방안을 따져 물었고 긴급생계자금 착오 지급에 따른 환수 방안을 내놓으라고 주문했습니다. 이와 함께 앞으로 코로나19와 같은 감염병의 대규모 2차 유행이 예상되는 데 따른 대구시의 대책 마련도 촉구했습니다. 대구뉴스 우성문입니다.